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천오십사회 이월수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삼십사 번 또는 사십오 번이 이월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억입니다. 예상외로 전혀 뜻하지 않게 이십육 번이 이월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거든요. 왜냐면은 이억이니까. 자, 천오십사의 이월수 가령 삼십사 번이 나온다면 궁합수 오 번 이렇게 손잡고 나올 것 같고, 사십오 번이 나온다면은 궁합수 삼십오 번이 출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한 게임 이상은 이십육 번을 보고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이십육 번이 다시 한번 이월 돼서 사중복으로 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십육 번과 궁합수 좋은 번호가 십일 번하고 이십 번입니다. 만일 이십육 번이 이월 되면서 궁합수 십일 번 또는 이십 번을 붙잡고 나올 것 같은데, 물론 두 수가 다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육 번하고 이십 번하고 나온다면은 왜 이십 번이 나오게 됐는지 부분은 천오십오의 예상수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수 다 보이기도 하는데 더 이십 번이 강하게 보이네요. 그래서 혹시 이 자료를 보신다면은 한 게임 정도는 이십육 번, 십일 번, 이십 번 이렇게 반자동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두세 게임은 아마 반자동으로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정말 뜻하지 않게 번호가 나올 것 같아요. 이상으로 천오십사의 이월수 예상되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천오십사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